노을 빛 정인 이. 여러분, 첫사랑이 눈앞에 다가왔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리고 그게 사십 년 만에 재회라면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육십 대 후반, 솔로가 된 두 사람의 두 번째 가을 이야기예요. 일 편에서 우정으로 시작된 관계가 이 편에서는 겨울로 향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정과 사랑 사이 떨림 가득한 겨울로 들어가 볼까요? 영화 같은 첫사랑은 대부분 십 대에 끝난다고 하죠. 하지만 여기 사십 년 만에 다시 불붙은 불꽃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고교 동창이에요. 졸업 후 각자의 삶을 살다가 은퇴 뒤에 재회했죠. 처음엔 오랜 친구라는 이름으로 만났습니다. 함께 산책도 하고 동네 서점도 들르는 식의 편안한 우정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자분이 손을 내밀었어요. 춥지? 손 넣어. 작은 스킨십이었지만 그 순간 심장이 쿵 떨어졌다는 여자분의 인터뷰가 기억납니다. 그제야 두 사람은 우정이 아니라 설렘이라는 감정임을 깨달았죠. 육십 대의 첫사랑이 다시 시작된 거예요. 이십 대 연애와 육십 대 연애, 뭐가 다를까요? 가장 큰 차이는 불확실성이 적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만큼 손실이 크죠. 실패하면 상처도 깊습니다. 두 사람은 늘 솔직했어요. 우리 나이에 연애한다는 게 말이 돼? 라며 웃기도 했죠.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설렘과 두려움이 동시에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더 진지했어요. 청춘처럼 휙휙 덮어놓고 사랑할 수 없으니까요. 그들에게 연애는 선택이 아니라 확신이었습니다. 그 확신 하나로 두 사람은 가을에서 겨울로 걸어 들어갔죠. 첫 키스는 작은 눈발이 날리던 밤이었습니다. 두 손을 주머니에 찔러 넣고 있던 중 그가 갑자기 고백했죠. 나 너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짧은 문장, 하지만 무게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여자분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이마를 그의 가슴에 기댔어요. 그리고 대답했죠. 나도 처음부터 너였어. 그 순간 눈발이 두 사람 머리 위로 소복이 쌓였습니다. 눈이 녹기 전까지 그들은 첫 키스를 나눴죠. 육십 대의 첫 키스, 십 대보다 떨렸다는 그 순간이 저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사랑은 둘만의 문제가 아니죠. 특히 육십 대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자녀들은 처음엔 반대했어요. 왜 이 나이에? 라는 한숨 섞인 반응이었죠. 하지만 두 사람은 꿋꿋했습니다. 우리도 살아있고 사랑할 자격이 있어라며. 친구들은 오히려 응원했어요. 같은 세대니까 그 용기가 더 크게 다가왔나 봅니다. 결국 자녀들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부모의 행복이 자신들의 행복이란 걸 알았죠. 세상은 여전히 냉정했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온기로 겨울을 지났습니다. 그들에게 시선 따위는 사랑 앞에서 겨냥총이 될 수 없었죠. 십이월 이십사일 두 사람은 작은 성당에 갔습니다. 촛불만 켜진 예배당, 오르간 소리가 유리창을 흔들렸죠. 성탄 찬송이 끝나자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은은한 실버 반지였어요. 다이아는 작지만 세월만큼 빛났죠. 우리 앞으로도 매년 크리스마스 함께해요. 그 한마디에 여자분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눈물은 곧 미소로 바뀌었고 두 사람은 손가락에 반지를 끼웠습니다. 그날 밤 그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갔지만 텍스트를 주고받았죠. 첫 크리스마스였어요. 앞으로도 계속 우리만의 축제로 만들어요. 육십 대의 첫 크리스마스, 그래도 청춘 못지않았습니다. 이듬해 삼월, 두 사람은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각자의 집은 유지하되 주 오 일은 함께 지낸다는 합의였죠. 베란다엔 두 분이 함께 키운 작은 화분이 있었어요. 겨울 내내 움츠린 씨앗이 봄이 되어 꽃을 피웠죠. 그 꽃을 보며 두 사람은 웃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피었네. 이제 그들에겐 계절이 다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가 연애의 계절이죠. 하지만 여전히 가장 애틋한 계절은 겨울이라고 해요. 첫눈 오는 날이면 두 사람은 그 성당 앞에서 꼭 손을 잡는답니다. 사십 년을 돌아 만난 사랑, 그래서 더 뜨거운 겨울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가끔 첫사랑이 떠오를 때가 있나요? 지금쯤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고 있을까 상상해보셨나요?
이 두 분은 용기 내어 한 걸음 다가갔고 그 결과 겨울이 따뜻해졌습니다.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죠. 단지 지금을 살아갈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손을 내밀어 보는 건 어떨까요? 그 손이 첫사랑의 손일지 아니면 새로운 인연의 손일지 아무도 모르니까요. 지금까지 노을 빛 정인 이 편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삼 편에서 봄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도 이 겨울 누군가와 손잡고 눈 맞으며 사랑하길 바랍니다.